안녕하세요. 이십 대 중반에 애 하나 있는 평범한 가정주부입니다. 이상적으로 꿈꿨고 불안했음에도 남편 하나 믿고 여기까지 왔는데 저를 통으로 엿먹인 남편을 한 번이라도 더 벌주고자 이렇게 용기 내서 사연 보내요. 제가 남편을 결혼한 것엔 저희 엄마 역할이 아주 컸습니다. 잠시 저의 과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혼전 임신으로 결혼하게 되었고 첫 아이를 낳았습니다. 당시 저는 인서울에 사 년제에 재학 중인 신입생이었어요. 좋은 대학 보내겠다는 엄마의 치맛바람 아닌 바람으로 인해서 학교 끝나고 내내 학원을 뺑뺑이 돌았고 제 어린 시절 기억에는 학교 끝나서는 집에 달려가 엄마한테 안겨본 기억이 하나 없을 정도였습니다. 매일 무거운 책가방에 학원을 갔다가 어두컴컴해져서야 집에 들어가서는 숙제검사부터 어쩔 땐 모의시험까지 쳐가면서 엄마랑은 공부를 끝장내자는 인생을 산 적밖에 없어요. 머리가 좋지 않으니 남들보다 노력을 해서 성적을 관리했고 그렇게 공부만 죽어라 하면서 엄마한테 반항 한번 하지 않고 대학을 들어갔습니다. 제 기준에서는 아쉬움이 큰 대학이었지만 그럼에도 주변에서 좋은 대학 갔다고 칭찬을 수두룩 들을 정도의 수준이었고 저도 만족을 하면서 학교를 다녔어요. 하지만 저희 엄마는 달랐어요. 합격 통지받고 기쁜 마음에 눈물을 흘리며 가벼운 마음으로 엄마를 불렀는데 엄마는 더 좋은 대학을 갈 수 있었는데 제가 모자라서 못 갔다며 재수를 해야 하는지를 걱정하시면서 인상을 딱 찌푸리시더라고요. 이게 아닌데, 여기 가는 게 아닌데 하며 고개를 갸우뚱거리기만 할 줄 아셨지 수고했다는 말 한마디 해주지 않았던 엄마의 모습에 저는 처음으로 엄마가 나의 행복을 위해서 지금껏 내 공부를 지원해 주셨던 게 아니라 본인의 행복과 만족을 위해서 저를 좋은 대학에만 보내려 하셨던 것을 세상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저의 반항이, 저의 일탈이 조금씩 시작되었던 것 같아요. 대학만 가면 됐지 뭐더러 내가 좋은 학점까지 따고 좋은 회사에 취직을 해야 하냐면서 엄마 말대로 좋은 대학만 가면 된 거 아니냐고 거의 매일같이 대학 동아리에서 그리고 학과 친구들 선배들과 술을 마셨었고요. 그렇다고 나쁜 일탈을 한 건 아니었고 그 와중에 학점 삼 점 중반대는 어찌저찌 유지하면서 집에는 잠만 자러 들어가는 일상을 반복했어요. 단순히 엄마가 꼴도 보기 싫었던 것이 저의 이유였습니다. 그러던 대학 일 학년 이 학기 때에 같은 과제를 하던 같은 조의 동기랑 눈이 맞아버렸어요. 그 동기는 재수를 하고 대학에 입학해서 저보다 한 살이 많았기에 제가 오빠라 부르던 사람이었는데 저한테 관심을 표현해서 사귀자고 말한 사람도 처음이었고 제 인생의 첫 남자친구였습니다. 정말 세상 물정 모르는 제게 이 사람은 세상 전부가 되었어요. 엄마 아빠가 집에 왜 늦게 오냐고, 오늘은 뭐하다 왔냐고 잔소리를 하고 혼을 내시고 학점 관리나 더 잘하라고 아무리 말을 하셨어도 저는 그 말들을 단 하나도 곧이곧대로 듣지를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에 대한 간섭이고 저에 대한 통제라는 쓸데없는 반항심이 더 커져버려서 그때 처음으로 외박이란 걸 해봤어요. 저희 집에서 제가 부모님과 사이가 좋지 못하다는 거 알고 있던 오빠가 저한테 먼저 제안한 일탈이었고 전 그냥 오빠를 믿고서 생각도 없이 오빠 따라 가평에 놀러가면서 외박을 저질러버렸네요. 그날 외박하며 아이를 가져버렸고요. 당연히 저희 집이나 오빠네 집이나 난리가 나버렸고 저는 졸지에 사고쳐서 임신했다고 학교에도 쭉 소문이 나버린 바람에 도저히 얼굴 들고서 학교를 다닐 수가 없는 처지가 되어버렸습니다. 애를 지워야 하는데 지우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닌 것도 같고 옆에서 오빠는 꼴에 남자인 척을 하겠다고 무조건 낳으라고 자신과 자기 부모님이 돌봐줄 거라며 막 저를 감싸주는데 세상 모른 척하지 않고 챙겨주려 하는 게 고맙더라고요. 의외로 잘 까불고 노는 걸 좋아하던 사람인데 애를 가져 젊은 나이에 아빠가 되는 걸 정말 원하는 건가 싶기도 했고 말이죠. 어쨌든 오빠가 옆에서 아빠가 되어주겠다고 하니 저는 저희 부모님께 얻어맞아가면서까지 아이를 지켜냈습니다. 공부만 하고 산 저한테 모성애라는 게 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었고 감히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이상야릇한 기분들이 제 머릿속을 구름처럼 몽글몽글 떠다니면서 하루 이십사 시간 내내 뱃속 아이를 생각하게 되는데 다른 건 다 포기를 해도 뱃속에는 포기를 못하겠더라고요. 마치 이미 이 아이에게 중독이 되어버린 듯한 심정이었습니다. 당연히 그날 후 학교를 휴학했고요. 무조건 복학을 하겠다는 의지를 가진 채 학교를 떠났고 그와 동시에 정말 황당하게도 오빠는 군대를 가버렸어요. 저하고는 한마디 상의도 없이 자기 부모님과 결정을 내려서는 그냥 군대로 줄행랑을 쳐버린 것입니다. 얘를 낳으라고 해서 낳으려는데 애 아빠는 애 엄마한테 말도 없이 군대로 도망쳐버린 상황. 결국 저는 제가 알지도 못하고 저를 급기야 아들 인생 망친 여자라며 혐오하고 싫어하는 티를 내기 바빴던 저희 시부모님과 형님과 함께 그 집에서 살게 되었어요. 저희 부모님은 거의 저를 쫓아내다시피 하셨기 때문에 제가 도저히 집안에 들어갈 수가 없는 처지였거든요. 남편도 그렇게 합의를 하고서 저를 자기 집으로 데려갔던 것인데 순식간에 내 편 하나 없이 혼자가 되어버린 기분. 참담하고 죽고 싶었습니다. 다행히 뱃속에 애가 있었기 때문에 손찌검 같은 건 절대 없었지만 형님은 아예 저를 집안의 투명인간 취급을 하거나 눈을 마주치면 절대로 그냥 안 넘어가려고 째려보면서 저를 싫어한다는 티를 정말 있는 힘껏 내셨고요. 제가 집에 얹혀 사는 처지였던지라 휴학을 하면서 임신 초까지는 입덧을 하는 와중에도 과외로 돈을 벌었고 집에 들어가는 게 너무 눈치 보이고 괴로워서 편의점 안에서 반나절 동안 앉아있다가 집안에 들어간 적도 있었습니다.
배가 불러와 학생 가르치는 게 힘들어지면서는 거의 집안에서 있으면서 눈치껏 아침, 점심, 저녁 시어머니 밥을 차려드렸고요. 퇴근하고 들어오시는 시아버지는 처음 한동안은 제가 차려주는 밥을 먹지도 않으시더니 배가 불러오는 게 눈으로 보여지기 시작하면서는 제가 안쓰러우셨는지 제 밥도 잘 드셨고 같이 와서 먹으라면 자리를 내어주시기도 하셨어요. 그 작은 변화가 저는 너무 감사드렸고 감동이어서 울컥했고요. 아버님을 계기로 다른 가족분들도 어린애가 혼자 배가 불러서는 가족들 눈치 보느라 밥도 같이 못 먹고 있는 게 딱하셨는지 어느 날부턴가 자연스럽게 함께 밥을 먹게 하거나 밥 차리는 걸 도와주시면서 그렇게 조금씩 함께 살다 보니 감정이 적극적인 건 아니었지만 서로를 가족으로 점점 받아들이는 분위기였습니다. 그 사이 남편은 꾸준하게 군대에서 연락도 없이 그 흔한 휴가 한 번을 집으로 오지도 않은 채 잠수를 탔고요. 저는 그 사이 결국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때 아이 때문에 휴가를 받고 나온 남편과 정말 몇 달 만에 재회를 했어요. 오랜만에 본 남편은 제가 기다렸던 만큼 듬직하고 제가 처음 사귀던 그 순간만큼이나 설레고 좋았습니다. 남편에게 폭 안겨 한동안 울기도 많이 울었고 아이와 함께 셋이서 온전한 가족이 된 상태가 참 좋기도 했어요. 그때 저희 부모님께서도 병원에 오셔서는 결국 눈물을 보이시며 저를 용서하셨고 갓 태어난 애가 무슨 죄냐면서 아이만큼은 사랑으로 돌봐주겠다며 저를 토닥여 주셨어요. 태어나 처음으로 엄마한테서 들어본 격려이자 위로였는데 자식을 낳아보고 나니 엄마에 대해서 다르게 생각을 해보게도 되고 참 복잡하더군요, 제 마음속이. 그렇게 저희는 아이가 태어난 것을 기점으로 전혀 다른 결혼 생활을 해보게 되었어요. 일단은 양가 부모님께서 저희에게 더 이상 찬바람 쌩 불던 모습을 감추시고 어린 손주를 한 번 더 안아보시겠다고 사랑으로 가득 보듬어 주셨습니다. 저는 친정에 갔다가 시댁에 머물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속 편하게 지냈고 남편은 제대하고 곧장 학교로 복학을 했고 저도 학교를 가려고 준비를 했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겼어요. 남편이 저와 함께 학교를 다니면 학생들이 수군거리게 뻔한데 그걸 다 이겨낼 자신이 없다고, 그러니 학교는 따로 다니던지 제가 그만뒀으면 좋겠다고 말하더군요. 자기가 어차피 가장이고 돈을 벌어올 텐데 자기라도 대학을 졸업하고서 얼른 취업을 해야 하지 않겠냐던 남편. 저는 집에서 애를 봐야 하니 학교 졸업장이 필요 없지 않냐고 급기야 자퇴를 강요하기 시작한 남편. 그렇게 저는 아이를 제 품에 꼭 안은 채 얼떨결에 진심을 보이는 남편의 모습에 체념을 하다시피 하며 학교를 자퇴했습니다. 함께 학교 다닐 재미만을 상상했던 저와는 달리 현실을 직시하고 있던 남편의 모습에 약간은 서운함을 느끼기도 했고 제가 창피한 건지 아니면 말 그대로 소문이 두려운 건지 와이프한테 대놓고 자퇴를 하라고 애원하는 모습에서 진절머리를 느끼기도 했기 때문에 자퇴를 결정하기까지는 그리 고심을 하지도 않았고 오랜 시간이 걸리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태어나서 제대로 한번 친구들과 놀아보지도 못하고 공부만 하다가 온 대학에서 뜬금없이 혼전 임신을 하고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온전히 남편 혼자 학교를 다니게 하기 위해 제 스스로 저의 학벌과 저의 대학생활을 포기해버리고 말았어요. 얼떨떨하고 속이 쓰라렸고 무엇보다 허무하게 끝이 나버린 것 같은 저의 인생이 착잡하기까지 했지만 다 괜찮았어요. 제 품에는 세상 물정 모르고 곤히 잠들어 있는 제 딸아이가 있었고 이 아이가 너무 예뻐 죽겠었기에 감히 포기를 해도 괜찮다는 생각까지 들었거든요. 하지만 앞으로 이렇게 포기한 상태를 감수하며 딸아이에게만 집중하며 잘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저의 인생과 앞으로의 미래에 뒤통수를 갈가버렸습니다. 다름 아닌 저의 남편이 말입니다. 학교로 복학을 한 남편은 참 좋아 보였어요. 복학하기 전에는 애들이 소문을 여전히 기억하고 있고 그래서 그 소문으로 자기 따돌리거나 수군거리면 어떡하냐며 저까지 자퇴를 하게 만들더니 그때 그 걱정하던 모습은 완전히 사라져버렸더라고요. 학교 가는 길이 좋아 죽겠는지 애 아빠가 애 엄마는 비비크림 하나조차 못 바르며 이 나이에 애 보느라 시댁에서는 살림하랴 정신이 없는데 자기는 머리에 왁스까지 쳐바르고는 꽃노래를 부르며 가지란나. 알바를 한다고 집에는 허구한 날 열한 시가 되어서 들어오는데 일하고 온 사람 몸에서 술 냄새, 담배 냄새가 쩔어있고 그래서 남편이 알바한다는 곳이 학교 근처 술집인 줄 알고서 한 번은 아이를 친정에 맡겨놓고 모자까지 푹 눌러쓴 채 학교 주변의 술집이란 술집은 전부 돌아다니면서 남편을 찾아다닌 적도 있었습니다. 돈을 벌려고 술집에서 일하는 거면 당장에 그만두라고 말을 할 참이었어요. 집에 내 새끼한테 술 냄새 담배 냄새 풍기면서 아내를 하는 게 싫기도 했고 그냥 학점 관리만 열심히 하고 스펙 쌓아서 좋은 곳에 하루빨리 제대로 취업을 하길 바라는 마음에서였죠. 생활비는 저희 친정이 여유가 있으니까 얼마든지 부탁을 해서 조달을 좀 받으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했고요. 하지만 술집에서 알바하는 사람 중 제 남편 이름 가진 직원은 아무 곳에도 없었고 남편은 꾸준히 아이가 아장아장 걸어다니고 이젠 엄마 아빠 먹는 밥도 따라서 잘 먹는 아이가 되기까지 그 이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냄새를 풍기며 집에 들어왔어요. 물론 공부를 하거나 바쁜 일이 있으면 도서관에서 날을 새고 오기도 하는 것 같았고 나름 학점 관리도 잘만 하는 듯 했는데요. 주기적으로 시험이 끝났거나 주말에 되어 전화를 받으며 꼭 나가봐야 한다면서 육아를 제쳐두고 잔뜩 옷을 멋내서 입고 꾸민 채 밖에 나가더니 밤 열한 시 때로는 외박을 하고서 다음날 새벽에 집구석에 기어들어온 적도 있었습니다.
저희가 시댁에 머물고 있을 때에는 꼭 그렇게 자유롭게 외박을 했고 저희가 친정에 머물고 있을 때에는 저희 부모님이 무섭긴 했는지 제 시간에 칼같이 냄새를 풍기지 않고 들어와서는 아이를 돌봐줬어요. 꾸준하게 일탈을 저지르는 듯 싶으면 제가 진작에 화를 내고 엎어버렸을 텐데 저희가 친정에서 지내고만 있으면 공부 잘하는 우등생 마냥 모범적으로 행동을 하고 심지어 저희 부모님 앞에서는 제가 너무 좋고 미안해 죽겠다고 아빠랑 술을 마시고는 울어본 적도 있어서 저희 부모님은 완전히 제 남편이 사랑동이에 저와 아이 없으면 못 사는 가정적인 남편으로 알고 계시더라고요. 저 또한 그 소리를 들으며 남편이 단지 제 앞에선 티를 내지 못해서 사랑을 덜 표현하는 것이고 시댁에 가면 긴장이 풀려서 밖에 나가 술 한잔하고 싶어 하는가 보다 싶었어요. 그만큼 남편이 스트레스가 많아서 자기 딴에 그걸 푸는 방법이 친구들을 만나는 것인 줄 알았죠. 알바하면서 몸에 밴 건지 술을 직접 마시며 몸에 냄새가 밴 건지는 확실히 모르는 상태였지만 저는 그냥 믿고 싶었어요. 남편이 알바를 했든 술을 마셨든 우리 남편은 비행을 저지른 게 아니라 아주 열심히 일을 하려 하거나 친구를 만났다거나 둘 중에 하나만 한 거라고 말입니다. 그러던 중에 최근 엄마가 저한테 다시 제대로 수능 공부를 해서 복학을 할 것을 요구하셨어요. 그냥 이렇게 끝내버리기엔 제 인생이 너무 안타깝고 안쓰러워 자기가 자다가 피눈물이 나는 심정이라고, 내가 다 너를 위해서 그 고생을 하면서 살았던 거 잊었냐면서 또 지난 과거를 들먹이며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순간 그게 마냥 좋게만은 들리지 않았어요. 엄마가 본인 만족을 위해서 저 대학 보낸 건 분명했다고 여전히 생각하고 있었고 실제로 그 때문에 제가 엄마한테 반항하는 마음을 먹다가 남편과 일탈로 애까지 덜컥 가져버렸었기에 제가 자퇴를 하기까진 엄마의 책임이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물론 이 모든 일의 시작은 몸을 제대로 간수 못한 저와 남편의 책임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지만 말입니다. 하지만 엄마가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아이도 돌봐주겠다고 하니 제가 약간의 자신감도 생겼고 욕심도 나더라고요. 나중에 아이한테 좀 더 자랑스럽고 멋진 엄마를 보여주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고 그래서 학교 입학에 다시 재도전을 해보는 것으로 거의 마음을 굳혔습니다. 그날 바로 시댁에 가서 시부모님께도 말씀을 드렸고 시부모님께서도 늦지 않았다고 잘 도전을 해보라며 진심으로 응원을 해주셨어요. 아무래도 시부모님 입장에서도 자퇴하고 애 키우는 며느리보다는 공부를 잘하던 애니까 제대로 된 대학을 졸업하고서 다시 애를 키우는 며느리를 좀 더 바라셨던 것 같아요.
그렇게 그날 저녁 늦음막히 들어온 남편을 붙잡고 저의 생각을 말했습니다. 다시금 공부를 준비하려고 하는데 자기도 도와달라고. 같이 공부해서 자기는 취업을 하고 나는 대학을 가고 우리 새롭게 인생을 계획해보자면서 막 기대 어린 말을 하는데 남편의 표정이 의미심장하더라고요. 왜 애 엄마가 대학을 가야 하냐며 돈 아깝게 등록금을 거기다 쓰지 말고 그냥 자기 취업에 보태달라고. 저희 부모님께 그렇게 말하라고 또 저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는데 하, 정말 너무하더라고요. 자퇴부터 다시 대학 도전까지 어째 제가 대학 졸업하는 꼴을 가장 보기 싫어하는 게 저희 남편인 것만 같았습니다. 이 사람과 대화가 힘들다고 생각을 하고 나서 제 기분이 더 나빠지기 전에 대화를 그만뒀어요. 꼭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제가 대학 얘기만 꺼내면 저렇게 부정적으로 말하는 게 너무 싫었지만 제 처지가 이 모양인데 누구한테 화내는 걸로 탓을 할 수 있나 싶어서 꾹 참고 넘겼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이를 시부모님께 맡겨둔 채 오랜만에 자퇴를 한 대학에 찾아갔어요. 자퇴한 사람은 결혼만 있으면 재입학이 가능한 터라 수능을 다시 공부해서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것보다 더 대학생 신분으로 복귀하기가 수월할 것이라며 일단 학교 사정부터 좀 알아보려고 정말 마음 크게 먹고 용기 내서 찾아갔어요. 다행히 오랜만에 찾아간 대학에서 제 또래 동기들은 대다수 졸업을 하거나 준비 중인 상태였고 이제 겨우 일 학년인 저와는 거의 마주칠 일이 없더군요. 생각했던 것보다 훨, 아니 정말 완전히 저를 알아보는 사람이 없는 이 학교 안에서 남편은 뭐 때문에 소문이 겁난다며 겁을 냈었나 싶기도 하고 별 희한한 감정을 경험하며 볼일을 모두 끝마치고 아예 바로 복학에 마음을 굳히곤 재입학 신청까지 확인하고 구비서류까지 챙겨서는 학교를 나왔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들어갔어요. 그냥 문득 학교 내에 있는 남편 모습이 궁금했거든요. 아주 단순히 이 사람이 뭐라고 지냈는지도 알고 싶었고 보고 싶었고 또 궁금했어요. 오랜만에 제가 수업을 듣던 강의실도 가보고 동아리 방에도 가봤는데 남편이 없어서 문자를 해보니 남편은 동아리 방이라고 하더라고요. 동아리 모임이 있어서 바쁘다고 하는 남편을 다시 찾아보려고 동아리 방으로 가봤는데 남편은커녕 개미 한 마리도 없던 상황. 다시 행정실 쪽으로 찾아가 물어보니 코로나로 학생들이 학교에 나오지 않은 지가 오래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고 보니 남편은 꾸준하게 학교를 나간다고 나갔었는데 뉴스에서든 어디서든 코로나로 온라인 수업이 성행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던 것도 같고 제가 정신없이 시댁과 친정을 왔다 갔다 하면서 애를 키우느라 아는 게 별로 없었는데 이거 완전히 수상하더라고요. 그날 집에 가서 남편하고는 아무렇지 않은 척 대화 없이 밥을 먹었고 애도 돌봤고요. 밤새도록 핸드폰 사진 용량을 지웠어요. 그간 애 사진에 영상이 완전히 도배가 되어 핸드폰 용량이 꽉 차 있었는데 사진과 핸드폰을 대부분 다 노트북으로 옮겨놓고서 용량을 확 튀어놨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찍어야 하는데 용량 때문에 못 찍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였죠.
그리고 다음날 가방을 메고서 학교 간다고 나서는 남편을 뒤따라서 무작정 시어머니께는 앞에 친구가 찾아왔다는 말을 남기면서 애를 내버려둔 채 통화를 하는 척하면서 남편을 따라 나갔어요. 당연히 학교 방향으로 갈 거라고 생각을 했기에 조급하게 뒤쫓아갈 필요는 없이 익숙한 길로 가는 남편의 뒤를 조심조심 따랐는데 생각보다 남편의 목적지는 금방 들켰습니다. 글쎄 남편은 학교를 간다면서 책가방까지 다 챙겨서는 간다는 곳이 학교 앞 오피스텔이더라고요. 거기 저희 학교 학생들이 많이 사는 곳이라서 자취를 하는 일 인 가구집이 대부분인데요. 아직 개강은 삼월이니 많이 남았을 텐데 저 사람은 왜 학교 근처에 와서는 학교가 아닌 오피스텔에 들어가는 것이며, 아니 들어가서는 뭘 하길래 방학 때 누굴 만나려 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 제가 자퇴를 한 지 오래되어서인지 감이 잘 안 오더라고요. 취업 준비라도 하려고 방학에 상관없이 누군가를 만나는 건가 싶기도 해서 일단은 오해를 하고 의심을 하기보단 제 눈으로 남편이 뭘 하고 있는지를 직접 봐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뒤쫓아간 남편은 엘리베이터를 탈 것도 없이 비상구 계단을 이용해서 바로 위층인 이 층 계단문으로 들어가더라고요. 헛기침을 하면서 남편을 따라 비상구 계단문을 열었는데 곧바로 사라져버린 남편을 찾기 위해 당황을 하다가 밖에서 나야 하고 누군가를 부르며 문이 열리기를 기다리는 듯한 남편의 목소리를 듣고는 따라서 이 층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때 저 멀리서 문이 닫히는 한 오피스텔 호수를 확인했어요. 아슬아슬하게 닫히는 곳의 위치를 겨우 확인한 것이죠. 거기에 들어가려고 엘리베이터 앞쪽에 서서는 어떡하냐면 막 발을 동동 구르는데 그때 뒤에서 글쎄 제가 잘 알고 남편의 친구이자 저의 선배가 나타났습니다. 학교 휴학을 하고서는 몇 년 만에 처음 보는 거였어요. 저를 향해 다가오며 엄청 당황해하면서 제 남편을 알고 있냐고 다짜고짜 물어보더라고요. 남편이 뭘 알고 있는지를 몰라서 선배한테 뭘요? 하면서 되물어보니 선배는 아, 큰일 났네 하면서 자기 발을 동동거리며 제 남편이 들어가 있는 호수를 한참이나 뚫어져라 봤어요. 이제 보니 선배는 제 남편이 여기를 자주 들락날락하는 걸 다 알고 있는 듯 해보였습니다. 선배에게 부탁을 하면서 제가 집에서 애를 보다가 그냥 문득 내 남편이 뭘 하고 있는지를 알고 싶어서 찾아봤어요. 학교는 개강하려면 멀었는데 남편은 자꾸만 학교로 간다고 하고 이 사람이 뭐라는 거예요? 라고 말을 했죠. 완전히 세상 동떨어진 채 살고 있던 사람처럼 초라하고 낙담하고 동시에 정말 궁금하다는 표정을 지으며 선배를 바라보니 선배는 그런 제가 너무 딱하고 안쓰러웠는지 결국 사실대로 말씀해 주셨어요. 사실은 오피스텔 입구에서 제가 남편을 따라 뒤쫓아가는 걸 봤다고 하더군요.
자기도 여기에 살고 있는데 제가 따라 들어가는 걸 보고서 혹시나 해서 따라온 거라며 사실 제 남편은 이곳에 거의 매일같이 출퇴근하는 중이라고 하더군요. 순간 저는 말귀를 못 알아듣고 남편이 이 안에서 과외라도 혹은 스터디 그룹이라도 하는 줄 알았어요. 선배도 같이 하시는 거냐고 반갑고 친한 척을 하면서 물어보니 선배는 한숨을 푹 쉬더니 너 진짜 많이 변했구나. 너네 남편이 너를 제대로 속이며 살았나 보다. 하면서 답답하다고 가슴을 막 치더라고요. 그러더니 급기야 제 팔목을 잡고 남편이 들어간 오피스텔 문 앞에 찾아가서는 벨을 눌렀습니다. 아주 자연스럽게 너 거기 있는 거 다 안다? 하면서 자기가 누구라고 문 열어달라고 말을 했는데 이상한 것은 남의 집에서 제 남편은 다 알고 있었냐? 하면서 남의 집 문을 열고 손님을 받더라고요. 자기 친구를 평소대로 어쩐 일? 하면서 부르더니 금세 그 옆에 있는 저를 보고는 소스라치게 놀라 문을 닫으려고 하는데 선배가 그 문을 손으로 잡아줘서 순식간에 문이 밖으로 활짝 열리며 남편이 튕겨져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세상에 우리 남편은 완전히 벌거벗고는 자기 친구라며 그냥 생각도 없이 문을 열어줬더라고요. 남편은 쪽팔리고 당황했는지 다시금 자리에서 일어나 순식간에 그 오피스텔 안으로 들어가 버렸고 저는 동시에 남편을 따라 그 안으로 들어갔다가 결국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어요. 그 안에는 우리 남편뿐만 아니라 상의에 브라만 걸치고 있는 웬 젊은 한 스물한 살 정도 되어 보이는 애가 있더군요. 네, 그렇습니다. 남편의 불륜 현장이 이렇게 들켜버린 것이었습니다. 남편은 그간 학교에 복학하고서도 저를 임신시키고 결혼한 소문을 잠식시키기 위해 조용히 살아도 모자랐을 텐데 자기 평소 하던 대로 예쁜 여자 후배들 있으면 다 같이 모이는 자리에 꾸준히 참석해서 몇 번 여친도 사귀었었다더군요. 그것도 남편이 하도 여자를 잘 꼬셔대고 후려치는 바람에 저와 결혼을 했고 애가 있는 줄 알면서도 두 명의 여자를 비밀리에 사귀었으며 지금 이 집도 현재 사귀고 있는 후배 여자의 자취방이라는 겁니다. 그걸 같은 오피스텔에 살고 있던 이 선배는 자주 목격을 해서 눈치를 채고 있었고 실제로 마주치기도 해서 남편은 선배한테 자기 연애를 비밀로 해달라고 했었다더군요. 선배도 제가 어느 곳에서도 보이질 않으니 그냥 모르고 있는 게 낫다 싶었었는지 별 말을 전해주지 않고 있었고요. 뭐 연락처를 모르기도 했지만 말입니다. 아무튼 소문에 여자들을 많이 후린다던데 본인도 직접 두 눈으로 친구 새끼가 와이프 두고 남의 여자 집에서 뭘 하는지 확인하고 싶었는지 불쌍한 저를 데리고 제 남편의 불륜 현장을 딱 들춰낸 겁니다. 당연히 좀 친하다고 그래서 여자 얘기도 자주 나눠보고 했었을 남편은 별 생각 없이 인터폰에 뜬 자기 친구 얼굴을 보면서 당당하게 벌거벗은 채로 문을 열었고 제가 안으로 들어가 보니 콘돔이 하나 놓여져 있었습니다. 아휴, 진짜 토나하고 불결한 것들이라 상대도 못하겠더라고요. 결국 저는 그 안에서 선배한테 영상 좀 찍어달라 부탁을 울먹이며 했고 선배는 제 눈을 보더니 그렇게 안쓰러웠는지 열심히도 아주 열심히도 사진을 찍어줬습니다. 시키지도 않았는데 콘돔을 근처 사진까지 찍어버렸더라고요. 그 사이 저는 좁은 오피스텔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보이던 슬리퍼를 주워들고서는 남편이고 그년이고 아주 그냥 맨살 다 드러낸 궁둥이를 후려쳐 줬습니다. 부끄러운 줄은 아는 건지 옷을 입으려 하길래 당장에 집어다가 화장실 변기 안에 집어넣어버렸고 아주 괴성을 질러가면서 죽으라고 슬리퍼로 삿대질을 해버리니 저한테 얻어맞다가 아주 원숭이 엉덩이 마냥 빨개져 버렸더라고요. 남편은 제발 저희 부모님께 말하지 말아달라면서 아무것도 하지 말라면서 소송을 두려워하는데 매달리고 애원하며 모른 척 해달라고 하는데 저는 정말 그러기 싫더라고요. 이제 막 새 출발을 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던 저한테 지난 고생들을 다 헛된 것으로 만들어버린 듯이 바람을 피워댄 남편에게 너무나도 큰 실망을 해버린 후였습니다. 저는 선배의 도움을 받아 찍어놓은 영상과 사진을 들고 곧장 친정으로 가버렸어요. 남편은 겁이 났는지 그날 제 친정에 올 생각도 못하고 시댁에서 애를 안고 제발 우리 아기를 봐서라도 참아줘 하면서 셀카를 찍어보내고 애기 우는 사진을 찍어보내고 아주 연민 느끼게 하라고 안달이 났었는데 다 무시를 했고 부모님께 사실대로 고했습니다. 저희 부모님, 특히 엄마는 그날 제대로 열이 받아서는 내 딸 인생 망친 것도 모자라 평생 속죄하며 둘이서 잘 살아도 잘 살았다고 해주지 못할 망정인데 바람을 피웠냐면서 집안에 있는 골프채를 그대로 들고서는 아빠랑 같이 차를 타고 시댁으로 갔어요. 저보고는 정신건강이 해롭다면서 집에 있게 내버려 두셨는데 제가 불안한 마음에 택시 타고 시댁으로 쫓아가 보니 난리가 났더라고요. 시부모님은 사실을 모르고 있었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아들 편을 들다가 저희 엄마가 제가 준 핸드폰을 들고 시댁에 가셨는데 사진이랑 영상까지 다 보여주면서 옆에 증인서주 선배도 있고 오피스텔 들락거린 건 얼마든지 씨씨티비 확보해서 가려낼 수 있으니 법적으로 하자면서 그 와중에 애 안고서 한 번만 봐달라고 하고 있는 사위가 얄미워 죽겠었는지 애까지 억지로 뜯어내고는 골프채로 등짝을 후려패주다가 시어머니는 울고불고 화내며 저희 엄마를 말리느라 난리였고 시아버지는 자기 자식이 무조건 잘못한 것이라며 무릎까지 꿇고서 저희 부모님께 사과를 하고 계셨습니다. 뒤늦게 도착한 저한테도 사죄를 하시는데 그냥 다 꼴보기 싫어서 저와 아이의 물건들을 모두 가지고는 그 집을 나왔어요. 다음날 엄마의 도움을 받아서 이혼 소송을 했고 그 상간녀라는 애도 소송을 걸어놨더니 순식간에 학교 애들 사이에서 소문이 났는지 건너 건너 알고 지내다가 소식이 끊겼던 제 대학 친구가 저한테 연락이 오랜만에 왔더라고요.
지금 학교 내에 소문이 파다하다고 니네 남편 진짜 죽여놔야 하는 거 아니냐면서 학교 내 여학생들은 분노가 이만저만이 아니고 남학생들은 그 새끼랑 어울리면 사람 새끼 아니라는 말까지 돌고 있다고 하더군요. 그 바람에 마치 남편이 저를 임신시켜 제가 학교를 휴학했다가 자퇴한 것처럼 남편과 불륜을 저지른 겨우 이십 대 초반짜리 여자애는 저처럼 학교를 자퇴했다더군요. 아직 신청서는 제출을 안 했는데 자퇴한다고 카톡이며 페북이며 다 끊어버리고 지금 완전히 잠수를 타서는 들어보니 새로운 대학 입시를 준비 중이라고 해요. 걔는 아예 임신이 아닌 불륜을 저지른 거라 세상에 고개를 들고 다닐 수가 없을 정도로 욕을 처먹어서 휴학을 선택할 수도 없었다고 합니다. 아휴, 기껏 애를 낳았는데 결말이 남편의 바람이라니. 이럴 거면 나는 왜 아이를 낳았나 싶지만 우리 애를 보면 또 그런 생각을 전혀 할 수가 없어요. 오히려 제게 느끼지 못한 새로운 사랑이란 걸 일깨워준 저희 아이를 보면서 소송도 이기고 저는 보다 떳떳하게 아이만을 생각하며 대학을 졸업해보려 합니다. 좀 더 멋지고 좀 더 당당한 엄마가 되기 위해서 남편의 바람은 깨끗하게 제 인생에서 먼지 한 톨 없이 남김없이 삭제해버리려고 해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